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 실버 블라썸 링. 일단 실버 블라썸 링 이거 혼테일, 카오스 혼테일 잡으면 나와요. 한 십 퍼센트 확률로 주는 것 같아요. 음, 일단 이걸로 돈을 버는 방법이, 일단 그냥 팔아도 되지만 저는 그냥 안 팔고요. 일단 먼저 이렇게 잠재 옵션이 붙은 거를 찾아요. 일단 하나 구매를 해서
당신이 저의 지인님이시군요.
잠재를 까줍니다. 이렇게 잠재 두 줄이 나온 거는 잠재 두 줄끼리 다시 합성을 해요. 그러면 다시 잠재를 깔 수 있는데,
당신이 저의 지인님이시군요.
잠재가 세 줄이 나올 때까지 해줘야 돼요. 세 줄이 나왔죠? 그럼 여기에다가 수상한 큐브를 발라줘요. 이렇게 한 일 퍼센트의 확률로 에픽을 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빨리 갔죠? 되게 운이 좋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힘, 덱스, 인, 럭 이렇게 육 퍼센트, 삼 퍼센트를 띄우면 이게 얼마냐. 에이치피는 거르고 이렇게 럭 육 퍼센트, 삼 퍼센트가 벌써 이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죠. 이천팔백만 원 정도에 올려주면 돼요.
네, 저희 지인님이시군요.
그리고 음, 캐시 샵에서 마일리지, 마일리지 샵에 보면은 레드 큐브를 팔거든요. 이걸 다 사요.
네, 저희 지인님이시군요.
이걸 다 사서 수상한 큐브에 발라줘요. 이게 발라주다 보면은 이렇게 유효옵이 뜬 거는 그냥 이대로 팔아버리고요. 네, 시간 관계상 이런 걸 하나 살게요.
네, 저희 지인님이시군요.
이런 걸 사서 레드 큐브를 이렇게 발라주다 보면은 유니크 등급을 갈 때가 있어요. 아, 오늘은 안 갔네요. 이렇게 한 두 달에 한 번꼴로 마일리지 샵에서 살 수 있는 실버 블라썸 링으로, 아, 아, 레드 큐브로 실버 블라썸 링에 발라주면 한 두 달에 한 번꼴로 유니크 옵션, 유니크 등급을 가요. 그럼 이 유니크 등급 실버 블라썸 링이 얼마냐? 이렇게 벌써 유니크 옵션 잡업비 오억 오천부터 시작하죠. 되게 비싸요, 노란거. 음, 그래서 유니크 한 번만 띄우게 되면 사억에서 오억 정도 버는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이렇게 실버 블라썸 링에다가 자, 그 작을 하는 이유가 이건 전 직업 다 쓰니까 되게 잘 팔려요. 순환율이 좋아요. 그리고 여기 실버 블라썸 링을 보면은 이렇게 음, 추가 옵션이 다 다르죠. 추가 옵션이 붙었죠. 이게 혼돈의 주문서를 실버 블라썸 링에다 바른 거거든요. 가격 얼마 안 하죠. 이렇게 혼돈의 주문서를 발라서 공격력 추가 옵션을 높이 띄우면 얼마냐. 이거 보면 이거 공오가 올라가는데 이천팔백만 원에 올라와 있죠. 그러니까 이 추가 옵션만 잘 띄워도 되게 비싸게 팔 수 있어요. 이것도 하나의 돈벌이고요. 어, 저는 이런 식으로 실버, 실버 블라썸 링으로만 어, 작을 해서 팔아서 대까지 한 백억 이상 번 것 같아요. 많이 벌었죠. 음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